오케이, 들어가서 잡아주고, 얘까지 피도 잡아주고, 자, 얘까지 깔끔하게. 야, 이거 펜타 된다. 한 명 어디 갔냐? 여기 있네. 일로와 이 새끼야. 아, 잠시만, 타워 때린다. 자, 일로와 일로와. 안돼. 반갑습니다, 유튜브 친구들. 자칭 원딜장인 브루노입니다. 아, 오늘은 랭게임을 하는데 우리 팀은 밴 픽을 하나 못한 상황이고요. 저는 브루노를 고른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자, 스무스하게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조합은 저희 팀 조합이 훨씬 깔끔하죠. top 레오모드 가면 되고, mid에 파샤 디거 가면 되고, bottom에 하일로스 브루노 이렇게 딱 가면 되는 거죠. 그에 비해 적팀은 이제 mid에 아르고스가 가느냐 나탈리아가 가느냐로 조금 싸울 것 같네요. 아마 프랭코랑 그레인저랑 같이 갈 거고 에스터스랑 같이 갈 사람 고르느라고 좀 싸울 것 같아요. 자, 템트리는 그대로 이렇게 가지고요. 브루노 이거 공 스택 쌓는 거 하향돼가지고 열 개 쌓아야 되는 건 아시죠, 여러분들? 자, 일단 레드 먹을 준비하고. 뭐하냐 하일로스, 나도 같이 뱅글뱅글 돌자. 다 돌았냐? 계속 돌자. 어, 일단은 브루노 뭐 하향 됐어도 세니까 어, 레드 먹고 그냥 다 씹어 먹어버릴게요, 여러분들. 네, 가볍게 레드 먹어주시고. 적팀은 mid에 에스터스랑 아르고스가 갔네. 그럼 역시 bottom 쪽에 나탈리아가 오려나요? top 쪽에는 당연히 어, 원딜이랑 탱커 같고. 근데 왜 mid 안 보여? 아르고스가 bottom으로 내려왔네요, 여러분들. 안돼, 벌써부터 first blood라니. 나탈리아가 mid에 보이자마자. 네, 여러분들, 나탈리아가 mid로 가는 바람에 first blood 방금 떴죠? 오케이, 아르고스 혼자 bottom. 아무도 없이 그냥 아르고스 혼자만 있으면 씹어먹는 거 쌉 가능. 들어와봤자 내 도망치는 거 있기 때문에 가능. 아르고스는 그냥 아무것도 못하고 얻어맞기만 하고 있어야 되죠, 여러분들. 근데 전체적으로 잘 생각해보면은 약간 서포 한 명씩 가져나가고 적팀도 약간 비슷한 조합이랄까? 마법사가 없나? 어, 적팀은 마법사가 없는 조합이네. 오케이, 소라게 먹고 난 다음에 mid 뒤쪽으로 오나 안 오나 확인해주고. 그래도 일단 조심해야 되는 게, 어, 일단은 적팀 top 쪽에 그레인저랑 일단 좋은 캐릭터를 들고 가긴 했으니까 레오모드가 안 죽고 좀 잘 버텨주기만 하면은 쉽게 이길 것 같아요. 그리고 아시죠? 에스터스가 그 해외에서는 약간 one pick 챔 느낌이라는 거.
오케이, 나탈리아한테 지금 계속 죽고 있네요. 나는 얘를 이렇게 미친듯이 두들겨 패죠. 오케이. 쟤 내 눈도 못 마주쳐요. 눈 마주치면 바로 도망치거든요. 뭔 말인지 아시죠? 그만큼 세요. 야, 레드 왜 안 나오냐? 어, 나와야 되는데. 이러, 이러면은 시간 그렇지. 오케이, 빨리 먹어주고요. 우리 하일로스가 top 쪽을 가졌죠. bottom 쪽에는 뭐 어차피 아르고스가 그렇게 깊게 들어오지 않을 거라는 판단을 하고 top 쪽을 가졌는데 top 쪽에 망했네요. 어. 갈 필요가 없는 선택이었죠. 이거 큰일이네. 아이고, 끌렸다. 오케이, 파샤까지 죽어버렸고요. 이거 <laughs> 이거 나 파밍하고 있어도 되는 거야? <laughs> 어, 적팀 정글 있고. 그렇지. 어, 본인도 본인한테 헛웃음이 나오나봐요. 오케이, 양호. 일단 저는 일단 계속 커줍시다. 어, 나 잘 왔다. 바로 세례로 풀어주고 빠져주죠. 자, 여기서 궁 써주고. 자, 그럼 거의 다 깎았을걸요? 어, 내 궁이 그래도 세거든요, 꽤. 맞죠? 자, 에스터스 먼저 끊어주고. 오케이, 마무리. 자, 이득 봤죠? 자, 자, 피해가지고 궁 안 맞게 얘부터 끊어주고 그 다음에 마무리. 오케이, 핵이득. 이거는 뭐지? <laughs> 어, bottom에 왔다가 적팀이 터져버렸어요. 어, top 쪽에서 큰 이득 봐놓고 지금 bottom 와가지고 핵 터졌죠? 역시 내가 있어야 된다는 뭐 그런 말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우리 팀의 핵심은 나다, 뭐 그런 느낌. 자, 깔끔하게 신기 먹어줬고요. 이제 미드까지 밀어버립시다. 치고 아프지? 응? 뭐야, 나 어떻게 푼 거야? 왜, 왜 안 끌려갔지? 오, 모르겠네. 방금 끌려가다가 말았죠? 왜 그렇게 된 거지? 뭐 디거 스킬에 뭐 세례 기능 이런 거 있습니까? 어, 방금 끌려가다 말았는데 왜 그랬는지 모르겠네요. 오케이. 자, 일단 버프 먹어주고.
일단 계획대로 밀었고요. 다 buff까지 계속 꾸준히 챙겨 먹고 있죠. 아, top 쪽에 또 죽었고.
Ally has been slain.
오케이. 레오모드만 죽어가지고 큰 피해는 없었어요, 여러분들. 오케이. 자, 아프지 이 새끼야. 오, 잡을 수 있어 이거. 야, 이씨. 아씨, 한 대인데. 이거 bottom 한 명 막으러 가야겠는데요. 나탈리아 저거, 이거 일단 우리는 이거 밀고 나탈리아 저거 밀 거거든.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레오모드가 bottom 가주는 게 딱 좋은데. 아, 아르고스도 top에 있구나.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오케이. 그렇게 되면은 top 쪽을 도와주러 가볼까? 아까 레오모드가 계속 죽었었으니까 약할 거 아니야. 세네? 오케이.
Enemy has been slain.
세네요, 여러분들. <laughs>
Request backup.
오케이, 위쪽으로 다 올라올 거니까 잠시만 얘들아, 이거 먹고 잠시만 갑니다.
An ally has turtle resurrecting soon.
아니, 천천히 가면 되는데. 오케이. 자자자자. 오, 파샤 좋구연.
Has
자, 자, 야씨, 피 주는 애부터 죽여야지. 원래 원래 항상 heal 주는 애부터 죽이는 게 정석입니다, 여러분들.
double kill.
그래야 다른 애들 잡기 쉬워지지.
An ally has been killing spree.
얘까지 깔끔하게. 일단 topline부터 밉시다, 여러분들. 이렇게 앞쪽에 minion부터 정리해주면 빨리 밀 수 있겠죠. 자, 깔끔했죠?
You destroyed a turret. Launch attack.
야, 에스터스 두 대만 맞추면 내가 잡는다. 앙스무스.
Kill.
야, 나 생각보다 막타 엄청 잘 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자, 전 신기 혼자 먹을게요. 우리 팀이 저거 먹는 사이에 아마 적팀 red buff 나올 때 됐는데, 아, 네, 우리 팀 red buff 내려가기 귀찮아가지고.
Destroyed.
어, 역시 좀 있으면 적팀 red buff 나올 겁니다. 그걸 제가 먹을게요. 응, 내꺼. 엥? 아까 맵으로 봤을 때 존버가 아니고 그냥 걸어서 오던데? 어, 뭐야, 우리 팀 minion 어디 갔어? 야, 죽는다! 이 새끼야! 덤벼, 이 새끼야! 오케이. 깔끔했죠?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오케이, 조심해야 돼.
Has been slain.
일단 이거 먹고 체력을 좀 채우고, 체력 채우고, 오케이.
Attack. Mega kill.
더 주러 감. 기다려.
Hey, very nice kick. Give me the ball.
이겼네, 이 정도면. 이거 밀고,
You destroyed a turret.
자, 같이 밀어주고.
Unstoppable! An ally has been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laughs> 하일로스 하일로스 끝났다고 이제 막 되네요. 자, 이제 타워만 밀어주면 되겠죠? 이런 거 피해주고. Come on, yo. 자, 여기 blue 나오는 거 내가 먹어주고. 야, 씨, 도망치지 마. 야, 야, 오케이. 이제 올라가서 끝내주면 되겠죠? Hi. 와, 야, 탱커가 반피가 넘게 깎여.
Resurrecting soon.
Hi.
An ally has been you destroyed a
오케이, 들어가서 잡아주고,
Legendary.
얘까지 피도 잡아주고. 자, 얘까지 깔끔하게. 야, 이거 penta 된다. 한 명 어디 갔냐? 여기 있네. 일로와 이 새끼야. 아, 잠시만, 타워 때린다. 자, 일로와, 일로와. 안돼, 이게 이렇게 된다고.
Enemy has been slain.
아, 말도 안돼. 아, 조금만 더 침착했어야 했어. 아, 내 pentakill. 하, 그래도 이겼으니까 됐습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엠브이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